로마서 16장 1절에서 16절까지 말씀입니다.
내가 겐그레아 교회의 일꾼으로 있는 우리 자매 뵈뵈를 너희에게 추천하노니 너희는 주 안에서 성도들의 합당한 예절로 그를 영접하고 무엇이든지 그에게 소용되는 바를 도와줄지니 이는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음이라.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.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도 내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들에게 감사하느니라. 또 저의 집에 있는 교회에도 문안하라. 내가 사랑하는 에배네도에게 문안하라. 그는 아시아에서 그리스도께 처음 맺은 열매니라. 너희를 위하여 많이 수고한 마리아에게 문안하라. 내 친척이요 나와 함께 갇혔던 안드로니고와 유니아에게 문안하라. 그들은 사도들에게 존중히 여겨지고 또한 나보다 먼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라. 또 주 안에서 내 사랑하는 암블리아에게 문안하라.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동역자인 우르바노와 나의 사랑하는 스다구에게 문안하라. 그리스도 안에서 인정함을 받은 아벨레에게 문안하라. 아리스토볼로의 권속에게 문안하라. 내 친척 헤로디온에게 문안하라. 나깃수의 가족 중 주 안에 있는 자들에게 문안하라. 주 안에서 수고한 두루베나와 두루보사에게 문안하라. 주 안에서 많이 수고하고 사랑하는 버시에게 문안하라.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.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니라. 아순그리도와 블레곤과 허메와 바드로바와 허마와 및 그들과 함께 있는 형제들에게 문안하라. 빌롤로고와 율리아와 또 네레오와 그의 자매와 올룸바와 그들과 함께 있는 모든 성도에게 문안하라. 너희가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. 그리스도의 모든 교회가 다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.
아멘. 이제 여러분 로마서가 끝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. 내일이면 이제 로마서가 다 끝나게 됩니다. 그리고 오늘 여러분 말씀을 좀 읽으시면서 좀 특이한 점이 좀 발견이 되는데, 굉장히 많은 이 발음도 좀 어려운 그런 사람들의 이름이 굉장히 많이 나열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먼저는 어떤 사람들이냐? 바울과 아주 가까이 있었던, 또 바울이 알고 있었던 그런 사람들이고, 함께 하나님의 일을 같이 했던 동역자들의 이름들이 한 사람 한 사람 이렇게 나열이 되어져 있습니다. 근데 어떠한 일을 이들이 했는지에 대해서는 뭐 구체적으로 나와 있지는 않지만 한 사람 한 사람 다 정말 조용하게 묵묵하게 하나님의 교회를 잘 섬긴 사람들의 이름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. 그리고 바울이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름을 다 기억해서 또 떠올려가면서 또 이렇게 불러주는 그런 내용의 말씀이라고 하겠습니다.
우리도 여러분 좀 이랬으면 좋겠다. 또 저도 좀 이랬으면 좋겠다. 이런 생각이 들어요. 나중에 나이가 좀 지긋이 이렇게 들어서 뭐 교회나 어떤 누구에게 편지를 쓰게 될 때, 아, 그래, 내가 생각해 보면 참 이분 참 고맙고 감사했지. 정말 고맙고 이분들을 만난 것이 나에게 은혜였다라고 하는 고백과 또 어떤 편지와 글을 쓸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면 참 좋겠다. 또 여러분, 우리가 올해 50주년을 보내면서 또 이렇게 뭐 여러 영상이라든지 또 사람들을 통해서 기억하는 좋은 사람들이 여러분 있잖아요. 그런 일들이 계속해서 우리 교회에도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. 오늘 본문에 보면 한 40명 이상의 사람들이 이렇게 등장을 여러분 하고 있습니다. 또 바울은 어떤 일을 했냐면 그 당시에 굉장히 많은 복음을 전하는 일에 전무했던 사람이 여러분 바울이었잖아요. 그리고 그 가는 곳마다 사람들을 만났습니다. 그리고 그 사람들과 함께 울기도 하고 웃기도 하면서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고 믿음의 역할을 감당했던 사람들의 이름을 기억하고 있는, 그리고 이들은 서로 돕고 위로하고 격려하면서 주님께서 맡기신 일들을 감당하고 또 교회를 세워가고 헌신했던 사람들의 모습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게 되는 겁니다. 오늘 크게 여러분 한 두 부분으로 좀 나눠서 말씀을 좀 보게 되는데, 첫 번째는 1절의 여러분 말씀입니다. 1절의 말씀을 보시면 첫 번째, 내가 겐그레아 교회의 일꾼으로 있는 우리 자매 뵈뵈를 너희에게 추천하노니, 이렇게 이야기합니다. 그러니까 가장 먼저 등장하는 사람이 뵈뵈거든요. 근데 이 뵈뵈는 여러분 누구냐? 일단은 여자입니다. 자매라고 하는 것을 봐서는 여자이고, 또 바울이 로마서를 썼습니다. 그러니까 로마에게 보내는 편지잖아요. 그러니까 이 편지를 가지고 갔던, 그러니까 바울이 이 편지를 썼을 때는 고린도에 있었거든요. 그러니까 이 고린도에서 로마까지 이 편지를 운반한 사람이 바로 이 뵈뵈라고 하는 여자분입니다. 근데 여러분, 이 여자로서 굉장히 그 먼 거리, 고린도부터 로마까지 가는 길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는데 그 편지를 지금 가지고 로마에 있는 사람들에게 가고 있는 그 뵈뵈를 이 바울이 언급을 이렇게 해주는 겁니다. 또 우리가 여러분 뭐 이렇게 들었다시피 그 당시 이스라엘에서 여자와 아이들에 대한 인권이 없었던 그런 때였거든요. 근데 그런 상황에도 좀 말씀을 어떻게 하느냐, 그 여자분들의 이름을 다 기억하고 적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, 그러니까 뵈뵈 말고도 지금 여러분 오늘 읽었던 성경의 인물 중에서 한 7, 8명의 이름들이 더 기록되어져 있는 것을 볼 수가 또 있습니다. 또 뵈뵈는 겐그레아의 일꾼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. 그러니까 내가 이 뵈뵈를 통해서 이 편지를 너희에게 보내는데 이 뵈뵈를 너희가 맞이해서 존중해줘라, 예의를 갖춰줘라, 잘 영접해줘라 라고 그렇게 지금 이야기를 좀 해주고 있는 겁니다. 또 두 번째 부분은 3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인데 여기도 여러분 지금 다양한 사람들의 이름이 등장을 합니다. 그리고 특징이 좀 여러분 있는데 이 특징은 무엇이냐? 5절의 말씀을 여러분 좀 보세요. 5절 처음 부분에 보면 또 저의 집에 있는 교회에도 문안하라 이렇게 시작을 하고 10절 끝부분도 좀 보시면 아리스도불로의 권속에게 문안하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11절 중간쯤에 보면 나기수의 가족 중 주 안에 있는 자들에게 문안하라 이렇게. 여러분 지금 제가 읽었던 말씀 중에 공통점이 뭐냐면 한 사람의 이름도 이야기를 하지만 가족을 이야기하는 것을 여러분 볼 수가 있어요. 왜 그런가? 그 로마의 교회에 이루었던 중심이 바로 가족 공동체였기 때문에, 가정으로 이루어졌던 교회이기 때문에 지금 그 가족들을 부르면서 바울이 이야기해 주는 겁니다. 그러니까 뵈뵈가 이 편지를 너희에게 가지고 가면 그 편지를 가족들이 이렇게 돌려가면서 말씀을 읽어라, 이런 내용입니다. 또 여러분 보통은요, 부부를 이렇게 부르거나 기록할 때 보통 여러분 어떻게 되느냐, 남자의 이름을 먼저 기록하는 경우가 많잖아요. 근데 오늘 말씀은 또 특이하게 여자의 이름이 먼저 거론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냐? 브리스가와 아굴라. 그러니까 여러분 보통 이 브리스가를 남자로 알고 있는데 브리스가는 여러분 여자입니다. 아내예요. 그리고 아굴라가 남자고 남편. 그러니까 지금 여자의 이름을 지금 먼저 성경에 기록한 것을 볼 수가 있는 거죠. 또 여러분 로마의 그 교회에 있었던 공동체의 구성원들을 보면 노예들도 있었습니다. 그러니까 노예들도 있었고 또 사회적인 어떤 위치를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. 그러니까 그 당시에 노예와 사회적 위치가 가진 사람이 공동체를 이루는 것은 생각하기 어려운데 로마의 교회에서 지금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말씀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죠. 오늘 말씀을 좀 여러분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. 그러니까 교회 안에 한마디로 말하면 지금 차별이 없는, 뭐 남자와 여자를 따지거나 그런 일들이 없는, 뵈뵈, 뭐 브리스가, 또 마리아, 유니아 이런 사람들은 다 여자분들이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. 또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교회 안에 노예도 있었고 사회적인 위치가 있었던 사람들도 있으면서 나이, 성별, 또 사회적인 위치 뭐 이런 부분들이 다 달랐음에도 불구하고 교회 공동체를 이루어가면서 차별이 없는 동등한 사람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서로가 동역했고 서로를 세워주고 섬겨주면서 교회를 세워갔던 모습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. 또 한 가지 더, 로마는 어떤 중심의 교회였다? 가족을 중심으로 한 그런 공동체였다. 그러니까 가족 중에 누구 한 사람이 복음을 통해서 믿음을 갖게 되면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. 가지고 가서 우리 식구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거죠. 뭐 남편에게, 아내에게, 아이들에게, 아버지에게, 어머니에게. 그래서 점점점 그 교회 안에 있는 가정들이 많아지는 그 가족 공동체를 이루어져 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, 우리가 사도 바울에 대해서 말씀을 듣거나 이야기할 때 사도 바울은 여러분 어떤 사람이에요? 한마디로 말하면 대단한 사람 아닙니까? 정말 세계 곳곳을 다니면서 교회를 세웠고 여러 성경의 서신서를 썼던 그런 사람이었어요. 이방의 사도였고 전도자였고 가는 곳마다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웠던 뭐 엄청난 많은 일들을 했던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인데, 사도 바울은 이렇게 혼자 사역하지 않았다는 겁니다. 함께 나를 도와주고 내가 도울 수 있는 사람들과 함께 교회를 세워갔던 좋은 동역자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되는 거죠. 예수님도 여러분 마찬가지 아니에요? 여러분, 예수님도 공생애를 시작하자마자 제일 먼저 한 일, 예수님께서 사역을 시작하자 제일 먼저 한 일이 바로 12명의 제자를 세우는 일을 먼저 하신 겁니다. 예수님 혼자 다 하실 수 있었거든요. 그렇게 하지 않고 제자들을 세워서 그들을 훈련시키고 전도해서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같이 하시는, 그리고 나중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실 때 제자들에게 내가 했던 모든 일들을 그들에게 맡기고 그들이 감당하는 일들을 볼 수가 있게 되어지는 거죠. 그러니까 여전히 하나님의 나라는 사실 보이지도 않지만 이름도 없지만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는 헌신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그 일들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. 여러분, 우리는 어떤 사람들이에요? 우리는 여러분 교회가 아니면, 특별히 우리는 한샘교회가 아니면 만날 일이 없는 사람들입니다. 근데 우리를 한샘교회로 부르셨잖아요. 우리를 다 어떻게 한 거예요? 동역자로 세우신 겁니다. 그럼 어떻게 해요, 여러분? 서로 우리가 격려하고 위로하고 기도하고 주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일들을 감당하고 세워주고 도와주면서 그 일을 함께 감당하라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교회에 부르시고 동역자로 세우신 것이다. 오늘 여러분 말씀 들으시면서 끝으로 우리는 어떤 사람들이다? 하나님의 사람들, 그리스도인들, 함께 교회를 세워가는 동역자들.
여러분, 혼자 가면 빨리 갈 수 있어요. 그러나 오래 못 갑니다. 그러나 같이 가면 좀 더디 가지만 힘이 있습니다. 그리고 오래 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. 하나님의 동역자들이 우리 다 같이 돼서 교회에 맡기신 사역을 감당하고 어떻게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고 기도하면서 주님께서 세우신 주님의 교회를 잘 섬길 수 있는 우리의 직분과 사명을 가지고 또 비전을 끝까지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감사합니다. 우리를 교회로 부르시고 우리가 교회의 각 직체가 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게 하셨습니다. 우리를 다 동역자로 부르셨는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맡기신 사명과 직분 그리고 교회를 잘 세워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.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많이 부족합니다. 그러나 함께 위하고 기도하면서 격려하면서 성령의 능력과 또 성령으로 한마음 되어 우리가 서로를 위로하고 격려하며 주님의 몸된 교회를 잘 세워갈 수 있도록 동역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